만성 편도선염은 치료가 되게 어려워요.
네, 네,
본인도 한 십여 년 됐다고 썼네요.
네. 스무 살 중반부터.
음, 그동안 여기저기서 치료 조금 해봤어요?
아니요, 그냥 이비인후과에서 단기적으로.
음, 만성 편도선염은 이비인후과에서 치료가 안 돼.
네,
안 됐잖아. 안 되니까 십 년 동안 이렇게 고생했잖아.
맞아요. <laughs> 항상 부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항상 부어있는다는 그거 되게 나쁜 거야. 몸 전체에 그 영향을 미쳐요. 컨디션도 떨어지고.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치료를 하면 편도선 좋아지는 것뿐만이 아니라 몸 전체 컨디션이 좋아져.
음, 그런 것 같아요.
응? 본인도 그래요?
네.
뭐가 좋아졌어요?
지금 항상 부어있던 붓기가 없어졌고요.
붓기?
붓기.
어디에 붓기? 몸에?
편도가 항상 부어 있었었는데, 음, 예, 예.
아, 편도 붓기는 당연히 편도선염이 나으니까 좋아지고. 어.
그래서 붓기가 없어졌고, 그리고 몸이 되게 가벼워졌어요.
음, 그거 말고 몸이 가벼워졌어요?
네.
음. 예를 들면 어떻게?
아침에 일어날 때 가볍고요.
음.
몸이 움직이는 거가 귀찮거나 그러지 않고요.
음.
네.
이게 편도선이라는 게 별 기관이 아니고 우리가 현대의학에서는 수술해서 없애버려도 된다고 얘기하는 기관인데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가뿐하게. 네. 음,
그것이 그 주위에 그 임파선이 그 주위에서 이렇게 염증을 억제하고 이런 관문 역할을 해요.
음, 음, 음.
관문.
네.
그래 편도선을 절제해버리면은 다른 일이 또 생겨.
네.
바로 인후염이 오거나 바로 기침이 오거나 비염이 오거나 이런 일이 생겨요.
음.
편도선에서 이렇게 지키는 거, 지킴이 역할이 없어지면 안 좋아요. 수술도 좋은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래서 병원에서는 저한테 이미 만성이니까 수술을 하라고 모든 병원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셨었어요.
음. 그렇겠죠. 치료 방법이 없으니까.
네.
근데 여기서는 지금 치료가 되잖아요.
네.
만성 편도선염이 사람들이 치료되는 병으로 생각을 안 해요.
너무 신기해요. 음,
그래서 우리도 많이 오는 병은 아니에요. 근데 가끔 와요.
음.
가끔. 안 나니까 오는 거야. 근데 여기서는 되잖아. 그 소개해준 사장님이 자기가 많이 나서 소개한 거야?
네.
그지 가족들 다 와. 그래서 이거 편도선이 이렇게 부으면은 이게 이것 때문에 컨디션이 떨어진다고. 자꾸 열도 나지, 몸살기도 나지, 뭐 붓기도 있지, 헐지.
음.
또 여기에 이게 있으면 열이 있어서 위로 열이 떠. 그럼 얼굴도 칙칙해지고 여드름도 나고 이렇게 돼.
어, 맞아요. 맞아요. 진짜 그거 아- 컨디션이 안 좋으면은 여기에서 이제 열이 나면서 머리로 이렇게 열이 고열이 너무 많이 나니까.
음. 그러니까 예, 파급이 돼서 다 기분이 불쾌해져. 머리도 무겁고 눈도, 눈도 피곤하고 뭐 심하면 어지럽기도 하고 안색이 나빠지고.
맞아요.
내가 첫날 왔을 때 안색이 어둡다고 얘기했죠.
네.
기억 안 나요?
맞아요.
되게 밝아졌어요, 오늘.
<laughs> 감사합니다.
음.
아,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눈이 좀 덜 뻑뻑해요.
눈도 뻑뻑하고 피곤하고 그것도 덜해지죠.
네. 네.
연결돼 있어요. 우리 몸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우리 몸은 전부 유기적으로 연결돼 있어. 편도선 따로, 눈 따로, 코 따로 이게 아니라 다 연결돼 있어. 특히 여기서는 편도선은 이 위의 기관들하고 관계가 있어.
음,
이 위에, 목 위의 기관들하고 관계가 있다고.
네.
그래서 막 수술해서 째버리고 이런 건 좋은 방법이 아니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리고 치료가 되니까.
네.
만성편도선염이 꼭 일 년에 몇 명씩은 와요. 치료가 안 돼서 오는데 치료가 잘 돼요. 우리가 손대면. 그리고 이제 음식 먹는 거 배웠잖아요.
네.
음. 말고기.
네.
지금 아까 얘기가 실컷 먹어도 살이 빠지잖아.
네.
이거는 아까 얘기했죠. 대사가 잘 된다는 뜻이죠.
먹어도 배고파요.
음, 먹어도 배고프고 먹어도 더 먹어도 살이 빠지고. 이거는 체질식의 특징이죠. 체질식을 하면은 우리 몸에, 내 몸에 딱 맞는 그 뭐야 연료가 들어가는 거야. 차로 말하면 내 몸에 딱 맞는 연료가 들어가면 완전 연소가 돼서 남지가 않아요.
네.
배기가스가 속에 남지가 않아.
네.
노폐물 불순물이 남지가 않기 때문에 살이 빠져.
그 많이 먹으면 보통 졸릴 때가 있는데 체질식으로 먹으면 많이 먹어도 졸리지 않더라고요.
그럼요. 안 남는다니까. 대사가 안, 잘 되기 때문에 하나도 안 남아. 그래서 몸이 가벼워져요, 오히려. 그리고 또 뭐라 그랬죠? 좋아지죠. 아, 목에 이제 이물감 이런 것도 없고 통증도 이제 없네요.
네.
몸도 가벼워지고. 그러니까 편도선 고치러 와서 몸이 가벼워진다니까. 근데 병원에서 편도선 수술해서 떼내잖아요. 그럼 편도선만 없어지지 몸은 더 무거워져.
그쵸.
그리고 이걸로 인해서 다른 데로 직접 이제 염증이 가버려.
음.
그럼 본인도 여기 오기 전에 수술 생각을 했겠네?
어, 많이 했죠.
그지?
계속 막 응급실 실려가거나 막 그랬으니까.
응급실?
네, 열이 막 고열이 막 뻗치니까.
아, 열 났을 때. 음, 다, 다 그렇게 그 방법밖에 없으니까, 거기는. 근데 우리는 손대면 잘 나요.
감사합니다.
어마어마하게 자, 비밀이에요, 이게. 내 몸에서 맞는 음식을 먹어줘야 된다는 거는 온 지구상에 사는 사람이 모르고 살지.
네.
선택받은 사람만 하는 거야. 그 소개한 사장님이 자기가 좋아지니까 소개한 거 아니야. 그 사람한테 고맙다고 꼭 얘기해야 돼.
네.
소개해준 사람한테 고맙다고 얘기해야 더 좋아.
네.
그건 당연한 거지 뭐. 그리고 이제 조금 보면 알겠지만 얼굴에 뭐 난다는 거 있잖아요.
네.
그것도 같이 좋아져요.
네.
그건 아직 내가 손을 안 댔는데 몸에 독소가 남지 않고 노폐물이 안 남고 연소가 잘 되면은 이 당화독소라는 게 있어.
네. 네.
당화독소. 혹시 밖에 읽어봤어요? 탄수화물 중독증에 당화독소라는 얘기가 있어.
아, 네네.
그게 없어지면서 염증이 안 생겨.
네네. 아, 어,
여드름도 들어가.
지금 이제 이 주 정도 됐네. 아, 조금 넘었나? 여드름도 약간 들어간 걸로 적혀, 적혀 있네.
네.
어, 살짝 들어갔죠. 더 들어갑니다.
네네네.
근데 아까 주말에 음식 이상한 거 먹잖아. 그러면 다시 나.
그래서 다시 났어요. 네.
아, 이번에 다시 났어요?
지금, 지금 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주말에 먹은 거.
들어, 그러면 주말 요번 이렇게 음식 잘 할 때는 더 들어갔었네?
네. 왜냐면 이렇게 만졌을 때 염증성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게 느껴지거든요.
음. 음. 그, 그렇게 되잖아.
그래서
체험을 하잖아. 이상한 거 먹으면 난다니까요.
한 체질식으로 꾸준히 삼 일, 사 일 먹으면 이렇게 만졌을 때 올라오는 게 없더라고요.
응. 어. 아, 아주 잘 됐네. 아주 좋은 경험이야, 그게. 응.
지키기가 어려워요.
아주 좋은, 어려운 건 또 사실이야.
네. 네.
근데 몸에 배면 또 안 어려워.
네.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타협하는 거예요. 나쁜 음식 먹을 때는 발효 음식을 무지막지하게 먹으면 상쇄가 돼요.
그래서 회사에 가면 배가 고픈데 회사 밥을 먹으니까 체질식을 할 수가 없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이거를 차라리 굶고 집에 가서 확 먹어야 될지 아니면은 좀 배가 고프니까 그래도 조금 조금 먹어야 될지.
회사에서 뭐 사 먹나요?
구내식당입니다.
구내식당에 대체로 나한테 맞는 거 밥하고 반찬 맞는 거 먹으면 되지. 고기만 빼면 되지. 밀가루랑.
뭐 그래도 뭐 브로콜리, 숙주 뭐 이런 거 막 다 있잖아요.
아, 채소, 생선들, 채소 종류들, 채소 종류들은 영향력이 크진 않아.
네. 아, 그럼 먹어도 될까요?
아, 그닥지 크진 않아. 발효 음식을 먹으라니까. 배추김치.
네. 배가 고파요. 그렇게.
그러면은 방법이 있지. 말고기를 싸가지고 가. 고기를 좀 싸서 가.
사실 밥은 지금 싸서 다녀요. 밥.
밥은 오히려 흰밥 뭐 대충 먹어도 큰 문제는 아닌데.
아, 진짜요?
음.
오, 어, 그래서 그, 네.
물론 현미밥이 더 좋아요. 근데 밥은 우리 흰밥은 대한민국에 아무 데서나도 있잖아.
음, 맞아요.
오히려 고기 싸가는 게 더 낫지.
음,
아니면 된장찌개나. 음, 밥은 집에서는 현미밥 먹고 밖에서는 불가피하면 백미 먹고.
네, 네,
물론 현미가 더 좋아.
네.
완전하게 하는 게 너무 어렵다니까 그렇게 하는 거지.
<laughs>
그렇게 하면 편도선만 좋아지는 게 아니고 다 좋아져. 다. 그게 우리 이 체질 치료의 장점이에요. 전체적인 컨디션이 좋아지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증상이 좋아져야지만 이게 올바른 치료야.
음,
근데 수술을 하면 전체적인 컨디션이 좋아질까? 요것만 제거되지. 그리고 이거가 제거됨으로써 다른 일이 또 생겨.
음.
그런 걸 생각을 해야 돼. 응? 전인적인 치료, 통합 치료를 해야지. 그렇게 단순하게 우리 몸이 하나 제거해서 수술한다고 좋아지고 이런 거 아니에요.
제 친구도 편- 그 만성이어가지고 수술을 했는데 기침을 달고 살아요.
음. 아, 그러니까 다른 일이 생긴다니까.
그래서 후회한다고 하더라고요.
봐요. 후회한대?
네, 수술 안 하고.
어, 기침 치료하러 여기 오면 되죠.
<laughs> 그러게요.
고칠 수 있어요, 그것도. 나는 많이 봤어요, 그거를. 편도선염을 수술하면 다른 일이 생겨.
네,
아까 처음에 얘기했잖아, 친구 얘기하기 전에.
네, 네.
비염이 오거나 기관지 쪽으로 와. 바로 들어가, 바로. 인후염. 근데 그 친구는 여기 오면 치료돼요, 또.
음,
음, 수술 언제 했대요? 같은 병인데?
네, 저 제가 이것 때문에 되게 아프다고 얘기를 했더니 자기는 이제 이십 대 때 수술을 했다.
음, 수술했구나. 음, 그 친구한테 얘기해 주세요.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다 낫다.
네,
다 나요, 이거. 운 좋은 거지. 그 저 사람 소개받고.
네,
그래, 그렇게 지금 배운 걸 잘 하세요. 그러니까 또 좋은 경험을 했네요. 주말에 나쁜 음식을 먹으니까 얼굴에 더 나는 것 같다.
네,
틀림없이 그래.
맞아요.
음식 여기 분류해 놓은 거 있잖아요. 이게 몇 천만 불짜리야, 사실은.
그렇죠.
일생에 그걸 지키면 건강해지고 안 지키면 나빠져. 그러니까 내가 최선의 길을 제시하고 지키고 안 지키고는 본인에게 달렸어, 이제부터는.
네, 알겠습니다.
근데 하고 안 하고는 몸에서 이제 차이를 본인이 느꼈잖아. 이거 되게 좋은 거야. 내가 바라는 바야. 아, 안 하니까 나쁘고 하니까 좋다.
아, 네, 맞아요.
이거 느끼잖아.
맞아요.
그럼 안 할 수 없어. 이제, 이제 발목 잡힌 거야.
알겠습니다.
하셔야 돼. 그래서.
원장님, 그러면 저 해산물은 괜찮아요.
대체로 다 해산물은 좋은 게 많잖아요.
네.
음.
근데 제 체질이 아닌 해산물을 먹으면 많이 안,
먹을 때는 김치를 잔뜩 먹으세요. 발효 음식을.
아, 뭐, 낫또니 뭐 이런 거요?
김치뿐만이 아니라 요거트니 뭐, 뭐 낫또니 발효 음식을 잔뜩 먹으면서 먹으면 나쁜 것이 약간 상쇄된다.
네. 아, 네.
효소도 여기 주는 효소 자꾸 먹고.
네네.
환도 줬잖아. 그거 다 그거야.
네.
나쁜 음식에 상쇄하는 작용도 있어요.
아,
그렇게 한 목적으로 만든 것들이에요, 다. 완전하게 하기 어려우니까 사람이.
네.
근데 지금 벌써 이제 치료 초반인데 나쁜 거 먹을 생각하면 안 돼, 아직은. 여기 안 올 때.
네.
응? 네, 그렇게 하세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